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난 수상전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흑 대마 전체가 아주 위험한 그런 모습입니다. 단 한 집만을 갖추고 있고 204점과 전투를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얼핏 보면은 도저히 될 것 같지 않은 이 상황에서 흑이 기똥찬 묘수를 둬가지고 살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반상여행 준비되셨다면 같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흑이 제일 쉽게 수상전의 기본대로 떠올릴 수 있는 수는 바로 바깥쪽에서 이렇게 메꿔가는 수가 되겠는데요. 그러면은 백이 이쪽을 이렇게 막아갑니다. 이때 흑이 어떤 수를 뒀을 때 백이 이렇게 응애만 준다면은 흑이 이렇게 두 점을 키워서 이것은 이제 빅으로 흑을 살릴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백도 4번으로 여기를 응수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흑 돌들을 그냥 메꿔가게 되면 이거는 흑 전체가 모두 잡혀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 형태인 바깥쪽을 메꿔가는 수는 성립이 되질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쪽을 두는 것은 바로 단수를 치는 순간 흑 전체가 잡혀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보시다시피 뭔가 좀 <clears throat> 안쪽에서 뭔가 해야 되는구나 라는 느낌이 좀 생길 수 있는데요. 일단 제 3감으로 이곳을 이렇게 떠올린다면 상당히 기력 수준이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뒀을 때 백이 아까처럼 연결하면은 <clears throat> 뭔가 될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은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좋거든요. 젖혔을 때 단수 치면은 연결, 네, 백이 여길 들어올 수가 없죠. 그렇다고 해서 백이 이쪽을 먹여치는 것도 따내서 촉촉수가 되질 않습니다. 자충으로 인해서. 그래서 백이 이제 이쪽을 연결하는 것은 안 되고요. 그럼 여길 단수 치는 것은 어떨까요? 흑이 두 점을 키워버리는 수가 아주 좋아서 백이 따내면은 여길 들어가고 이쪽을 메꿀 때 그때 이렇게 안에다 집어넣게 되면은 빅으로 흑 대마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2의 2, 이 수가 과연 정답이었을까요? 백의 입장에서 더 좋은 수가 있습니다. 백은 바로 여기를 단수를 치고요. 그러면 흑이 이 점 여기를 늘어가야 되죠. 이때 여기를 이렇게 막아가는 겁니다. 이 막아가는 수가 의외로 잘 안 보여요. 왜냐면은 이쪽을 끊어가는 착시 현상이 좀 생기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이제 자충으로 잡히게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흑이 다른 방법으로 수상전을 하는 것은 백이 따내는 순간 바로 여기를 메꿔가는 게 가능해지거든요. 이래서 지금 2의 2의 수가 아쉽게도 묘수가 아닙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 뭔가 좀 치중 가는 게 좀 그럴듯해 보이거든요. 백이 이렇게 뭔가 응수를 해주면 바깥에서 수를 줄이고 두 점을 키워 넣어서, 하지만 백은 이렇게 그냥 메꿔가면은 한 수가 부족하게 됩니다. 그쵸?
자, 이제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역시 격언대로 2의 1의 묘수 있다입니다. 2의 1짜리. 여기를 붙여가는 게 정말 좋은 수입니다. 자, 백이 한 점을 제압하는 것은 이제 가만히 바깥쪽을 밀고 들어와서 이것은 빅이 됩니다. 자, 아까 보셨던 대로 동일하게 되죠. 그래서 백이 지금 다른 수를 찾아 나서야 되는데요. 이곳을 막는 것은 오히려 촉촉수로 백이 잡히게 되고요. 백의 입장에서 최강의 버팀은 여기를 찝어가는 수가 되겠는데요. 이때 이렇게 2의 2를 집어넣어 가지고 사석작전을 벌여서 두 점을 따내고 한 점을 다시 집어넣어서 이렇게 빅을 만들어 주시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자, 굉장히 모양이 좀 좁아 보여가지고 여러 가지 갈래길이 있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의외로 여기를 붙이는 수, 역시 격언은 괜히 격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 묘수로 인해서 이렇게 흑대마를 살려주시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도 반상을 재밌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